말하자면 건강의 자유를 획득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개념은요. 젊어서부터 꾸준히 나의 은퇴를 위한 건강 구좌에 돈을 적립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그런 적립이 충분히 이루어지게 되면 노후에는 제일 중요한 게 돌봄 비용 그리고 의료 비용인데, 그런 고정 비용으로부터 또는 재난적 비용으로부터 상당히 자유로워질 수 있는 나의 건강 계좌가 갖춰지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런 것들이 복리 효과가 있는 데다가 노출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야지 나한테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사십 년 동안 담배를 핀다고 하면 하루에 한 팩씩 사십 년 동안 핀 효과가, 게다가 젊은 시간에 핀 효과는 유전자에 더 많은 영향을 주겠죠. 그런 것들이 다 쌓여서 노쇠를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건강상에 좋지 않은 행동을 할 때 그것이 그냥 환불이 되는, 쉽게 무마할 수가 있는 그런 행동이 아니고 결국에 내가 나중에 다 감당해야 될 어떤 결과를 만드는, 건강 구좌에서 내가 돈을 빼쓰는 그런 행동이라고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보시면 조금 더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.